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용인특례시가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기흥저수지 순환산책로에 보도교를 설치했습니다. 이승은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.
용인특례시가 도비 5억 원과 시비 6억 원 등 총 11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기흥저수지 순환산책로에 보도교를 설치했다고 22일 전했습니다. 시는 그동안 해당 구간을 돌아가야 했던 시민들의 불편함을 덜기 위해 기흥수상골프연습장 인근에 길이 213m, 폭 3m 규모로 강관거더 공법을 적용해 보도교를 새로 설치했습니다. 시는 이번 보도교 설치로 약 0.9km가 단축되면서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그동안 해당 구간은 공세천으로 돌아가야 하는 적잖은 불편을 겪었는데 이제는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다며 기흥저수지를 찾는 시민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휴게 편의시설을 확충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KBPS 이승은이었습니다.